수풍정입니다. 오늘은 현대를 살아가는 모든 사람들의 관심 중에서 상당히 이제 주목을 받는 부분이 인생 역전입니다. 인생 역전이 가능하냐, 아니면은 또 그것을 우리가 예측해 볼 수 있냐, 이런 문제를 사주를 가지고 제가 한번 설명을 드려볼까 합니다. 우리가 흔히 이제 인생 역전을 위해서 주로 이제 하는 여러 가지 일들이 있죠. 제일 먼저 뭐가 있을까요? 로또입니다. 그죠? 로또. 두 번째 또 뭐가 있습니까? 두 번째, 주식 투자라는 게 있죠. 세 번째는 뭡니까? 부동산 투자입니다. 주로 다시 3대 이슈가 인생 역전을 위해서 우리가 시도하는 내용들입니다. 뭘 해도 좋습니다. 한번 짚어보겠습니다. 로또 해가지고 성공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대박 나서 이제 흔히 말하는 팔자 고친 사람들이 있죠. 근데 얼마 전에 뉴스에 보니까 로또에 당첨된 지 1년도 채 안 됐어. 다 쓰고 감빵가 했었죠. 그 다음에 주변에 보면은 주식에서 뭐요? 깡통 찾는 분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아직도 이 미련을 못 버리고 하는 사람들, 나름대로 이제 좀 똑똑하다는 사람들도 여기서 잘 못 벗어납니다. 그 다음에 요즘 이제 또 우리나라는 부동산 불패 이래가지고 부동산 투자를 위해서 여러 가지를 하죠. 요즘 가장 대표적인 부동산 투자가 뭡니까? 경매입니다. 옛날에는 그냥 논 사고 밭 사고 그 다음에 아파트 사가지고 그 시세 차익 뭐 그렇게 인생 대박 역전을 노렸는데, 그게 요즘 잘 안 되니까 뭐냐면은 다시 뜬 게 경매죠. 그래서 경매 교육 이게 보니까 상당히 사람 많이 몰리죠. 제가 작년까지 대구의 경북대학에서 평생교육원 강의를 했습니다. 거기 가보니까 저의 수강생은 별로 없고요. 그래도 제가 좀 많은 편이었는데 제보다 월등히 많은 데가 뭐냐니까 경매 강의하는 데더라고요. 그래서 아, 관심이 많구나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자, 이거는 제가 볼 때는 이제 예측이란 부분에서 상당히 이제 인생 역전하기에는 문제점들이 좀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저는 다 좋다 이거죠. 로또도 좋고 주식도 좋고 부동산 투자도 좋고. 저는 여기다 하나 더 붙이려고 합니다. 자영업이죠. 이것도 많은 사람들이 하지만은 성공한 사람 별로 없습니다. 그렇지만은 여기에 세 개에 비해서는 차별화된 게 뭐 있습니까? 여기는 이분들 제가 이제 탓하자는 거 아니지만은 어느 정도 뭐요? 요행을 좀 바라죠. 근데 이거 하시는 분들은 요행을 바라지 않고 열심히 노력하는 분들이 많죠. 몸으로 때우고. 그러면은 어느 것이 더 뭐죠? 실패할 확률이 낮을까요? 여기가 더 낫습니다. 사람이 노력을 하고 내 몸으로 하기 때문에 성실이라는 게 더거든요. 물론 이분들도 성실하지 않는다는 얘기가 아니죠. 나름 성실합니다. 그러면은 이런 것들이 인생 역전을 할 수 있는 부분이라고 저도 동의를 합니다. 그러면 이것을 예측 가능하냐? 잘 안 되죠. 그래서 이제 로또 샀다가도 망하고 주식이 뭐죠? 상당히 올랐는데 못 팔아서 다시 실패하는 경우도 있고, 경매를 해가지고 많은 것을 경매를 떠났는데 판매가 돼야 수익이 되는데, 그지? 매매가 되지 않으니까 문제가 되죠. 그러면은 인생 역전을 어떻게 예측할 것인가? 제가 고민을 해봤습니다. 그것이 사주에 있다고 생각하면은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실까요? 왜냐하면은 이 부분은 제가 이전에, 이 동영상 이전에 제가 뭐냐면은 사주를 어디까지 믿을 것인가 그 부분에서 좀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 내용 궁금하시면은 사주 어디까지 믿을 것인가 한번 보시면은 제가 설명을 드렸고요. 그러면은 저는 이것이 어느 정도 예측 가능하다. 자, 이랬을 때 이제 또 반론이 들어오더라고요. 니부터 해봐라. 네가 예측 가능하면은 너는 인생 역전을 하지 못하면서 왜 남의 인생 역전을 예측할 수 있다 그러냐. 그렇게 보면은 이제 얼핏 아, 저놈도 사기꾼 아닐까 이런 생각 들 수도 있죠. 근데 사주란 게 두 가지가 있거든요. 사주가 두 가지가 있죠. 첫째 뭐냐면은 그 사람의 타고난 기질. 그 다음에 그 사람의 운이라는 게 있습니다.
기질도 두 가지가 있습니다. 사람이 타고난 기질이 하나는 뭐냐면은 재능이라는 기질이 있고요. 하나는 뭐냐면은 기라는 게 있습니다. 이 두 가지가 합쳐서 이제 기질인데요. 제 같은 경우에는 그동안에 이런 부분은 좀 갖추었다고 생각했습니다. 열심히 했고요. 했는데 제가 이거 두 가지를 몰랐던 거죠. 제 자신에 대해서. 그래서 열심히 했는데도 불구하고 흔히 말하는 잘 안 풀리더라고요. 그래서 인생 역전을 못했죠. 그러면은 요것이 여기서 우리가 이제 요 부분은 다 타고난 거지만은 개발할 수가 있어요. 공부도 할 수 있고, 그죠? 개발할 수도 있는 부분이고, 기는 타고나지 않는데요. 다 타고나는데요. 이것도 좀 조절할 수 있습니다. 이거는 키가 좀 약해도 이게 뭐예요? 기질이 강하면은 추진력이 좋고 배짱이 있고 그런 일을 잘하죠. 이제 추진력이 있단 말입니다. 그러면은 기가 좀 약하더라도 만회하는 방법은 하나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은 이 자신을 제대로 아는 거죠. 스스로를 다스리는 거죠. 나를 다스리는 거죠. 나를 알고 자신을 아는 거죠. 뭡니까? 수양이라고 하죠. 그것을. 어느 정도 예측이 가능합니다. 노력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에 이제 이 세 가지 중에서 운은요. 운은 전혀 개발도 하기 좀 어렵고, 그 다음에 뭐냐면은 자신을 수양해서, 그러니까 주제 파악하는 거죠. 내 크기, 힘의 크기를, 내가 어느 정도 큰 규모의 사업을 할 것이냐, 또 내가 어느 정도 투자를 할 것이냐, 그 그릇이 있거든요. 그릇이죠. 그릇. 이거는 본인이 노력해서 어느 정도 확보할 수도 있고 조절할 수도 있습니다. 근데 운이라는 놈은 이거는 알 수가 없거든요. 일반인들이. 예. 그래서 이것을 알 수 있는 사람은, 운은 흐름이 있는데 그것은 알 수 있는 사람은 사주를 공부한 사람밖에 알 수가 없어요. 그리고 이 사주를 공부를 했다 하더라도 제대로 하지 않으면은 어떤 문제가 있나 하면은 아주 막연하게 얘기합니다. 네 사주에 돈이 많다 그러더라. 저한테 그렇게 오죠. 제 사주에 돈이 있습니까? 묻습니다. 사주에 돈이라는 것은 없습니다.
그 다음에 또 뭐냐면은 나는 노후에 잘 된다 그러던데요. 그런 얘기를 많이 합니다. 자, 사주 보러 다니는 사람들이 잘 풀리는 사람들은 잘 안 다닙니다. 그죠? 일하기 바쁘죠. 그래서 뭔가 깝깝하니까 이철학원 저철학원 다니는 사람도 많습니다. 그러면은 그 사람들 당연히 지금까지 운이 안 좋아서 안 풀렸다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그분들이 뭐냐면 하기 좋은 말로 노후에 좋다 그러는 거예요. 왜냐하면은 운은 항상 이렇게 제가 늘상 말씀드리는 게 운은 포물선을 그린다. 그지? 그럼 여기서 시작하면은 초년에 안 좋았을 때는 뭐죠? 나중에 좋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노후에 좋다 그러면은 일단 피해가죠. 시간도 좀 벌고 희망도 좀 주고. 그 정도 운을 분석해서는 예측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지? 어느 정도 예측을 할 수 있나 하면은 해야 되나 하면은 운은요 10년 단위에서 30년 단위를 이 흐름을 먼저 알아야 됩니다. 알고 그 다음에 그 내에서도 집중적으로 좋아지는 시기가 있습니다. 보통 한 5년쯤 되죠. 평균. 그러면은 이 시기를 나이에 붙여가지고 그 사람이 활동할 수 있는 나이, 그지? 지금 현재 상태에서 뭐 지금 직장 다니고 있는 사람들이 직장에 충실해야 되니까 40대 같으면은, 그리고 50대, 60대에서 어느 정도 요런 시기가 있느냐를 우리는 알아낼 수가 있죠. 그 다음에 이제 그때 뭐냐면은 내가 뭘 할 것인가, 그지? 이거 중에서, 이런 것 중에서 뭘 할 것인가, 그것을 재능과 그 다음에 그 사람의 기, 그릇을 가지고 선택을, 종목하나 선택을 하는 거예요. 어느 것이 나한테 더 유리한가. 그래서 그쪽에 집중적으로 노력을 하면은 분명히 저는 어느 정도 역전인지 모르지만 성과는 거둘 수 있다고 저는 확신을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뒷정리까지 됩니다. 사주는. 왜냐하면은 돈을 번 사람 보니까 5, 6년 만에도 엄청 벌더라고요. 근데 그 다음에 뭐? 그 다음에 운이 내리막일 때, 올라갈 때 버는데 내리막일 때 까먹어요. 계속 이렇게 좋을 줄 알고. 이 부분도 우리는 예측을 해야 돼요. 그때는 뭐냐면은 묶어둬야 돼요. 그래 로또를 당첨돼가지고 100억을 벌었어, 50억을 벌었어. 그러면은 그 돈을 뭐죠? 일정 부분을 쓰고 일정 부분 묻어놔야 되는데요. 그런 계획이 없으니까 아 이거 당장 계산하니까 뭐야, 50억 같으면은 그냥 쓰면은 평생 써도 다 못 써요. 웬만한 사람은.
그냥 써갖고 일상적으로 쓰는. 근데 뭘 합니까? 더 벌기 위해서 투기를 하거든요. 투기. 이때 이제 그릇이 또 필요한 거예요. 과연 내가 투기를 해서 그걸 지킬 만한, 다시 가져올 만한 그릇이 되는가? 안 되면은 안 해야 되거든요. 그냥 그거 먹고 살아야 돼요. 그걸 다르게 말하면은 우리 흔히 애들 하는 말로 주제 파악이에요. 이걸 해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어느 정도 시기를 알고 거기서 내가 어떤 일을 해가지고 돈을 벌 것인가, 이거 예측한다면은 우리는 100세 시대에 충분히 엄청난 역전되지 않더라도 지금 현재 내 어려움을 벗어날 수 있는 요소는 있습니다. 지금 힘든다고 실망하지 마시고, 그치? 항상 하나 올라가면 내려갑니다. 우리가 산도 보면은 오르막이 있으면 내리막이 있죠. 우리 옛날 어른들이 그러죠. 우리가 달도 음력으로 한 달이 크면 한 달이 적고, 응? 밤이 있으면 낮이 있고 그렇죠. 그러면은 그 시기를 우리는 잘 모르고 살아요. 이 부분을 제대로 만다면은 인생 역전을 예측해 볼 수 있지 않을까, 이런 게 제 생각입니다. 그래서 제 같은 경우에는 그러면은 다시 한번 정리한다면은 저는 왜 인생 역전에 대해서 별로 목표를 갖지 않습니다. 이 공부를 해보니까 제 같은 경우에는 이 부분은 상당히 있어요. 재능이라는 부분은 머리도 굴리고 그 다음에 사업 계획서 세우고 여러 가지 부분은 갖고 있는데요. 기가 약하더라고요. 그리고 기가 약한 사람은 뭐냐면은 사업을 하더라도 적극적인 사업을 하면 안 되고, 그지? 그 다음에 부동산을 투자하더라도 크게 하면 안 돼요. 주식을 하더라도 크게 하면 안 돼요. 왜냐하면은 흔들리거든요. 이거는 큰 문제 없지만은. 그래서 키가 약하니까 뭐냐면은 자기 그릇에 맞는 일을 해야 되겠더라고요. 그래서 목표치를 크게 잡지 않습니다. 잡지 않고 나에게 맞는 그런 목표치를 잡고 거기서 쟤는 역전을 하겠다는 거죠. 뭐냐면은 이런 역전도 있지만은, 그지? 요런 역전도 있거든요. 요렇게 가다가 요렇게 역전이잖아요. 제 같은 경우는 제 그릇을 아니까, 아, 이 정도는 안 되겠고 여기서 이렇게 힘들었는데 요 정도만 하자, 이렇게 하니까 인생이 밝아집니다. 예. 그러니까 그 다음에 뭐냐면 운을 보니까 아, 이거는 중년에는 할 수가 없어요. 운이 없어. 그럼 뭡니까? 운이 올 때까지 때를 기다려야 돼요.
때를. 저는 개인적으로 상당히 이제 어떻게 하면 좀 불행할 수도 있습니다. 뭐냐면은 희망일 수도 있고요. 저는 이제 2019년 올해부터 약 10년만 100세 시대 중에서 딸랑 10년만 운이 있는 사람이에요. 어떤 사람은 60년도 있더만. 그지? 그렇게 보면 불쌍한 사람이죠. 다행히 뭐냐면은 제가 힘을 가지고 있는 요 시기에 10년이 남았다는 것도 저는 희망으로 생각하죠. 그래서 그것도 좋게 생각할 수 있다는 얘기죠. 그래서 인생 역전은 분명히 누구나 한번 도전해 볼 수 있습니다. 인생 역전이라는 꼭 대박이고 엄청난 부를 축적하는 게 아니고 지금 현재의 상황보다 발전적인 모습을 만들어갈 수 있다는 게 희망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 부분을 이 사주가 어느 정도 해결해 줄 수 있다는 데 저는 상당히 고무적입니다. 그래서 저를 테스트해도 좋고 아니면은 대한민국의 수많은 그 역술인들, 우수한 역술인들이 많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근데 그분들한테 갔을 때 제가 역술인 찾는 방법을 지난번에 설명을 드렸는지 모르겠습니다. 뭐냐면은 테스트를 해봐야 됩니다. 그지? 막연한 얘기, 당신은 뭐 50세부터 좋아질 것이다, 막연하게 그런 것이 아니고 그것을 체계적으로 설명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렇다면은 앞으로도 좋지만은 지금까지 좋았던 사람을 주변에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런 사람들을 사주를 가지고 가서 한번 분석을 해보는 거예요. 지나간 걸. 그지? 정말 이 사람이 옛날에 좋았다는 설명을, 좋았고 상황이 어떻게 흘러가는 설명을 그 사람이 제대로 할 수 있다. 적어도 테스트하려고 그러면은 제가 볼 때는 최소한 5명에서 10명 정도는 해야지 테스트 할 수 있지 않느냐. 그렇게 해보시고, 아, 이 사람은 이런 예측을 할 수 있는 운을 분석할 수 있구나, 이렇게 생각하시고 이제 믿을 만하면은 한번 도움을 받을 필요가 있죠. 그렇지 않고 그냥 막연하게 당신은 말년운이 좋아, 그지? 사주에 돈이 있어, 이런 얘기들, 또 뭐 동쪽에 가면 좋아, 북쪽에 가면 좋아, 붉은색 옷 입으면 좋아, 이런 얘기하는 철학원에 가셔가지고 이 운을 구한다면은 인생 역전이 아니고 자칫하면은 쪽박찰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마지막으로 설명을 드리면서 해드리고 싶은 얘기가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인생은 인생은 내가 선택이다. 그지? 일도 선택이고, 자문을 구하는 대상도 선택이고, 그렇지 않습니까? 또 내가 어떤 누구를 만나느냐, 이것도 선택이죠. 그에 대한 결과는 오롯이 본인의 몫이 됩니다. 분명한 거는 인생역전 이거 한번 시도해 보는데, 저는 이걸 여행이라고 생각하지 않고 설명드리지 않고요. 제가 제목을 이렇게 적었지만은 뭐냐면은 우리는 불행에서 벗어날 수 있거나 아니면 행복을 향해서 안정을 향해서 갈 수 있는 하나의 자료가 된다. 그런 말씀을 드리면서 마치겠습니다.